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다은이 언니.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 몇 살이냐고요? 13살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단장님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무슨 스케줄이냐면요. 오늘은 인천 청라 페스티벌입니다. 아이, 내 사랑. 아이, 저도요. <laughs> 안녕, 아, 예쁘다고요? 감사합니다. 이거 필터 씌워서 예쁜 거예요. 너무 귀엽다고요? 감사합니다. 아우! 번영 선생님! 홍키통키 노래 좋다고요? 감사합니다. 미스트롯 김태연 맞죠? 맞아요. 엥. 진짜로 귀여우세요. 아이고, 더 귀여우세요. 청라 맞죠? 네, 맞습니다. 아우, 정우님, 안녕하세요. 오늘 인천 청라 페스티벌을 마치고 그냥 갑자기 하고 싶어서 켰습니다. 함평? 성영 언니, 우리 함평 갔었나? 함평? 알겠습니다. 불러주셔야 가죠. 네. <laughs> 불러주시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홍키통키가 최고. 아, 감사합니다. 예찬아, 안녕. 아, 예찬님, 안녕하세요. 귀엽다고요? 아, 민정씨, 감사합니다. 태연이 복 많이 받아요. 아, 더 많이 받으세요. 성남도 와주세요. 아, 가고 싶은데 안 불러주시는데. <laughs> 불러주시면 갈게요. 반묶음 예쁘다고요? 반묶음 너무 자주 해서 조금 많이 질리는데. 맞아, 요즘 한쪽 쌍꺼풀이 이상해요.
진짜 좀 싫어요. 이 한쪽 쌍꺼풀이 안 생겨. 이렇게 되면 왜 내 댓글 안 읽었잖아. <laughs> 왜 그래 오빠. <laughs> 읽었는데 왜 안 읽었다고. 지수님 잘 자세요. <laughs> 이 쌍꺼풀. 지은 언니 안녕하세요. 인형인 줄 알았다고요? 아, 저 인형 아닌데. 그 정도의 예쁘진 않습니다. 나 은효야? 헉, 은효 언니야? <laughs> Hello. 쌍꺼풀 없이도 예쁘다고요? 아, 쌍꺼풀 테이프를 붙여야 조금 원래 있었는데. 정은이 언니 안녕하세요. 태연아, 나 트로트 가수 지망생인데 오늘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해주세요. 화이팅! 피곤했는데 태연이랑 라방 보니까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제 상여자 김태연, 전 옛날부터 상여자였습니다. <laughs> 진짜 하나도 안 무섭다. 아, 포토타임 하면 안 돼요? 몰라요. 포토타임 하나, 둘, 셋. 요즘 체리피스가 유행하니, 아니, 지났나? 사열 밤이 좋아 안 하니 태연이 방송, 저 방송에서 잘 못 봐요? 저 되게 많이 나가고 있는데 어제도 나갔고, 아, 오늘도 나갔고 어제 나갔나? 하여튼 아, 어제 나갔는데. 쌍꺼풀 입는 게 더 그쵸? 저도요. 쌍꺼풀 다시 만들어 와볼게요. 왜 안 되지? 원래 있었는데. 태연 언니, 민경 언니 안녕하세요. 민경 언니 안녕하세요. 김태연 가수님 무슨 탕후루 무슨 탕후루 좋아해요? 저는요, 딸기탕후루 좋아합니다. 딸기가 제일 맛있죠. 파인애플도 맛있어요. 태현아 안녕 아니고 태연아 안녕인데 저 태현아 아닌데.
태연이 어디 가요? 저는 지금 밥을 먹으러 가려고 그런 것 같습니다. 태연이 바람꽃 노래부터 너무 팬이다.
바람길, 바람꽃 아니고 바람길. 채원님 안녕하세요. 꽁꽁 얼어붙은
꽁꽁 얼어붙은 태연이, 아니 한강 1호 태연이가 걸어다닙니다. 해볼까요? 꽁꽁 얼어붙은 한강 1호 태연이가 걸어다닙니다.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멀리에서. 셋, 넷. 꽁꽁 얼어붙은 한강 1호 태연이가 걸어다닙니다. <laughs> 꽁꽁 얼어붙은 한강 1호 태연이가 걸어다닙니다. <laughs> 다시 원래대로. 태연님, 저는 중3인데 트로트 가수가 꿈이에요. 미스트로트 다 봤어요.
유진님 화이팅 하라고 한번. 유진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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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응원 한마디만 해주신 30일에 네 번째 공연하는데 태연이 응원받고 싶어요. 은하 언니 공연 화이팅이라고
한번 외쳐주세요. 은하 언니 공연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다음. 뭐야? 아니요?
사진 한번 찍어야
자, 그 다음. 아, 귀엽다고요? 오늘 좀 귀엽나요? 그리고 태연이 더트롯쇼 퇴근길 라이브도 봤어요. 감사합니다. 화요일은 밤을 좋아 그리워. 헉, 맞아요. 저도 너무 그리워요. 중3인데 트로트 가수 꿈이. 헉, 그래요?
화이팅 하세요. 태연이 큐 궁금해. 아, 저도 진짜 병원 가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병원 가서 한번 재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어머니께서는 160이라고 하시는데, 막 예슬이 언니, 막 가은 언니랑 잠깐만, 아니, 작은 것 같고, 아, 모르겠어.
지인 언니 가보자고다. 눈앞이 캄캄하고 가슴이 답답해도 이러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지금 입고 있는 바지 보여주세요. 아, 이거입니다. 아, 보이시려나? 이거입니다.
캡처 타임 했는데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죠? 그만! 어머님은 어디 계세요? 여기 앞에 계십니다. 요즘 어머니랑 안 여기 앞에 계시는데. 내가 꽃이다 벨소리 너무 잘하셨어요. 아주 잘하셨어요. 아우. 저 안 귀여운데. 아, 그래도 감사합니다. 혹시 길면 3년 짧으면 2년
주현미 선생님 조금 불러주실 수 있나요? 길면 3년 짧으면 1년 잠깐만 당신, 아, 오케이. 길면 3년 짧으면 1년
잠깐만 당신 곁을 떠나 있는 것이라. 잘 못 불러서 다시. 길면 3년 짧으면 1년 잠깐만 당신 곁을 떠나 있는 것이라우. 외로워도 참고 살아요. 그리워도 참고 살아요. 아, 돌아갈 그날까지.
됐습니다. 어메. 잘하네 정말로. 감사합니다. 후태연이 목소리 듣고 싶어요. 후 하고 불면 잊혀져 갈까 사랑했었다 이건가? 후 하고 불면 잊혀져 갈까 사랑했었다.
그 가사 뭔지 몰 따라 따라라따따 나는 다시 그 말뿐이다. 이 정도? 태연아, 그거 알아? 4대 해가 있는데 동해, 서해, 남해. 사랑해? 에? 그게 뭐예요? 태연아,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들어봤어. <gasps> 당연히 들어봤죠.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강한
눈빛 내게로 왔어.
<laughs>
탕후루 불러주라고요? 탕탕 후루 후루 탕탕
탕 후루루루. 뭐야 이거 또 왜 이래? 됐다. 홍키통키 부르시라고? 알겠습니다. 홍키통키 춤을 춰요 신나게 눈치껏
짚어지 말고 홍키통키 소리 질러 야야야야 이 밤이 다가도록 모두 다 춤을 춥시다. 됐죠? 태연이 4대가 있어. 서해 동해 남해 태연이 사랑해라고. 이해됐어. 사랑해요.
꽁꽁 얼어붙은 한강이랑 고양이 사면 되라고. 알겠어요. 잠시만요. 다시 해볼게요. 자, 핸드폰 떨어질 것 같아. 다시 해볼게요. 아, 잠깐, 핸드폰 떨어져. 아니, 가만히 좀 있어봐. 시작. 꽁꽁 얼어붙은 한강이. 아니, 핸드폰 떨어져. 아이, 잠깐. 다시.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태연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태연이가 걸어다닙니다. 똥! 됐죠? 훅 봐봐. 유나 노래 아는 거 있어? 사건의 지평선을 알죠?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는 눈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아낌없이 나는 시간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흘러 숨 쉴 테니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어머님이 운전해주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희 실장님이 운전해주십니다. 은가님 라디오 지금 너무 재밌어요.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배가 빠질 뻔했어요. 지금 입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걸 입고 있습니다. 이거에 이 바지 입고 있습니다. 장근 대표님. 태연아, 회원이가 지금 홍키통키 연습 중이야. 아, 그래요? 너무 귀엽겠다. 배고팠고 치킨 광고 찍기. 배고팠고 라면 광고 찍기.
찍기.
둘 다 너무 좋은데. 이 치킨, 아니, 그 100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치킨을 먹으면서 광고를 찍냐 아니면 라면을 먹으면서 광고를 찍냐의 차이. 저는 치킨도 살짝 라면도 살찌는데 그냥 100억 받고 치킨 광고 찍기. 아니 라면도 왜 이래 이거. 라면도 너무 좋은데.
나영씨, 나영 언니? 똥태영 밥 먹었어? 똥나영 먹었어? <laughs> 난 먹었습니다. 맞아요, 나영 언니 왔어요. 지금 입고 있는 거 그만 보여줘도 될 거야. 너무 많이 <laughs> 이거 입었고요. 그리고 이거 입었어요. 됐죠? 이제 그만. 무슨 라면 좋아하냐고요? 저는요, 육개장 좋아해요. 육개장이랑 그리고 진라면, 그리고 신라면, 그리고 없어요. 네, 다 좋긴 해요. MBTI 뭐예요? 저는 ESFP입니다. 진순이에요. 둘 다 좋아요. 진매도 좋고 진순이도 좋아요. 예쁘다고요? 감사합니다. 예쁘세요? 여러분들 다 예쁘세요? 오, 똑같아요, MBTI? 오늘 TMI. TMI. 없는데. 오늘 TMI는 동물의 숲을 저희 안무 단장님께서 사주신 동물의 숲을 하면서 왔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거 다시 한번 제대로 보여주세요. 이제 그만 보여주고 싶다. 한 번 더? 알았어요. 짜란! 입었죠? 자, 이거 입었어요. 그 다음, 이거 입었어요. 이제 정말로 그만! 태연아.
박성훈 vs <laughs> 아니 죄송한, 아, 네, 알겠어요. vs 최수호 중에 한 분만 골라야 한다면 누구 <laughs> 고르고 싶어? 저는요, 두 분 다 좋습니다. 됐지요? 이제 그만, 이제 그런 질문은 곤란해져요. <laughs> 그러니까 물어보지 마세요. 알죠? 점메추? 전 지금 회를 먹으러 가기 때문에 회 드세요? 회? 초밥도 맛있겠다. 초밥. 저 요즘 초밥에 빠졌어. 너무 맛있어, 초밥. Hello! Hello everyone. Hello. 내일 비 온대요? 헉, 내일 놀아야겠다. 아니, 그럼 비 오면 기분 별로 안 좋아요. 나는 진홍님, 나상도님. 그래요? 맞아요. 나상도 삼촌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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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쿡 찍어줘요. 찍어, 찍어, 찍어. <laughs> 언니 내일 알바하러 가는데 화이팅 언니 해줄 수 있어? <gasps> 언니 알바 화이팅 해요. 화이팅. 옆에 들리는 노래는 무슨 노래? 저희 어머니께서 내가 꽃이다를 들으시고 계십니다. 아차, 그런 질문은 곤란하지요? 진짜 진짜. 아니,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장난으로 말한 거예요. 아니, 그런 질문도 너무 좋아요. 재밌잖아요. 미스트롯 나갔던 초등부 중 아직도 친한 사람 있나요? 아, 없는 것 같습니다. 너무 잘 못 만나가지고. 엄마, 어머니, 엄마, 엄마! 소리 좀 조금만 줄여줘요. 15시 21시까지 온다고. 장화 사는 거 장화 신고들 밖에 나가야겠다. 여러분 재밌는 질문 막 해주세요. 태연이도 미스3랑 나오면 좋겠다. 아, 그래요?
엄마, 김태연 양 어머니는 여전히 아름다우시고 영 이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봐, 이거 한번 해줄게.
아, 진짜. 아우, 여러분, 아우, 아, 아.
저는 애자입니다. 미자, 경자, 애자. 해봐.
하지 마.
미자, 경자, 애자. 영자, 미자, 미자. 애자.
라방해야 돼요.
네.
어머님 예쁘시다고요? 어머님 미모 진짜, 엄마 예쁘대.
진짜?
아니, 안 돼.
애자.
어머니 성함도 압니다. 기름이라님 최고래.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대.
아니고 애자라고 이제 바꿔. 애자.
<laughs> 김태연 양 어머니는 귀여우시네요. 못 말려요. 그래요? 어머니는 몇 살이시냐고 물어봐요.
아.
<laughs> 비밀이시랍니다. 내 맘속에 신청곡 받아요. 조금씩 불러드릴게요. 신청곡 불러달라는 거 불러드릴게요.
잠깐 천천히. 잔망 루피 진짜 좋아해요. 바람길? 길을 걷는다. 끝이 없는 이 길.
걷다가 울다가 서러워서 웃는다. 됐죠? 유니스 슈퍼우먼? 이 뭐예요? 진짜 잘 모르겠어요.